자, 6번입니다. 자, 문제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 보았습니다. Fx가 2보다 클 때는 1차 함수, 2보다 작을 때는 2차 함수인데요. 나름 F1, F2라고 제가 지정을 했고요. Fx는 각각은 2보다 클 때와 작을 때는 각각은 연속입니다. 다항함수니까. 자, F의 제곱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게 하는 모든 A 합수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F의 제곱을 했습니다. 각각 제곱을 했습니다. 따라서 연속함수 제곱하면 연속, 연속함수 제곱하니 연속이죠. 그래서 x는 2에서만 문제가 되겠고요. X는 2에서 함수값, 극한값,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면 연속이게 되겠네요. 자, x는 2를 대입합니다. 대입하니까 1의 제곱은 1이 되고요. 2를 대입하니까 5-2a의 제곱은 1이 됩니다. 따라서 5-2a가 뿔마 1이 되고요. 5-2a가 1일 때와 5-2a가 마이너스 1일 때를 구분하겠습니다. 따라서 2a일 때 4고요. A는 2고요. 또 2a는 3이고요. 2a는 6이고요. A는 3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의 합은 5가 되겠습니다.